안녕, 매니저 은영 언니다. 우리가 지금 원하는 모습은 뭘까? 내가 정해놓은 몸무게로 돌아가는 거, 내가 입고 싶은 옷 원하는 사이즈 마음대로 입는 거, 뭐가 되었든 간에 우리는 지금 현재 모습에서 변화되기를 바라잖아. 이런 우리의 마음을 공부에 습관이 안 된 중학생이랑 비교해볼까? 이 중학생이 상위권의 점수를 얻을 방법은 뭘까? 일주일, 이주일 벼락치기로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까? 만약 벼락치기로 점수를 얻었다면 그걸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? 우리는 공부 잘하는 방법을 알고 있잖아. 변화를 줄 땐 작은 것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. 근데 이 작은 것으로 어떻게 내가 원하는 큰 변화를 얻을 수 있을까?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. 근데 거기엔 복리의 마법이 숨어 있다. 작은 루틴을 꾸준히 계속하면 탄력이 붙는다. 이 탄력이 붙어가지고 더 큰 변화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. 탄력이 바로 복리처럼 붙는다. 꾸준히 계속하면. 우리 아이가 가지길 바라는 공부 습관을 내가 먼저 다이어트 습관으로 해봐봐. 그 실행 과정 안에 우리 아이의 미래의 모습도 함께 있다. 오늘 진짜 더웠는데 고생 많았다. 잘 자래.